섀도우 로얄. 적들과 싸워 최후의 분대로 남으십시오. 음. 어, 팀이 전멸할 때까지 그림자로 부활하는 놈이다. 아. 야, 야, 어허. 아하하! 오, 오, 이걸 죽이네. 아. 한 번에 죽는다며! 한 번에 죽는다며! <laughs> 나는 좀비다. <laughs> 야, 이러면서 돌아다니는 건가? <laughs> 나는 좀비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? 어, 이런 거 열을 수도 있어. 못 먹어, 근데. 나 어떻게 부활해? 그냥 이제 부활, 부활 비컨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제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어, 어, 어디 갈까? 어디 갈까? 때리지 마! 우리 팀 때리지 말라고! 어! 우리 팀 때리지 마! <laughs> 분명히 한 방이라도 그 알려줘. 어, 쟤 왜 기절이야? 아, 맞아. 저희가 살릴 수 있었죠? 내가! 내가! 내가 살려줄게! 죽지 마!
영웅은 죽지 않아.
죽지 마! 죽지 말라고! 일로와! 일로와, 넌, 넌 죽지 않아!
영웅은 죽지 않아.
넌 죽지 않는다고! 넌 죽지 않는다고! <laughs> 아! 아니!